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토익 시작을 함께할 안미정 강사입니다. 자, How to TOEIC Basic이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이 책을 중심으로 앞으로 20강 동안 토익의 탄탄한 기초를 잡아드리는 연습을 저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기본 600점은 물론이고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을 테니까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이 토익 RC를 저와 함께 공부하시게 될 텐데요. 이 RC란 과연 무엇이고 출제 의도는 어떻게 파악하고 어떤 문제들이 나오게 되는지 큰 그림을 한번 그리는 연습을 해볼 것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RC는 뭡니까? Reading Comprehension 해서 R과 C의 이제 약자죠. 그래서 Reading Comprehension은 파트 5부터 시작해서 6, 7, 세 가지 파트로 나눠지게 돼요. 파트 5는 40문제, 파트 6는 12문제, 파트 7은 48문제가 나오죠. 총 100문제. 주어지는 시간은 75분이에요. 쉽지 않겠죠? 그래서 한 문제당 주어지는 시간이 1분이 안 돼요. 그래서 이 토익 시험 처음 보러 가거나 뭐 두 번, 세 번 보러 간 친구들도 파트 7 마지막 부분 5문제에서 15문제 정도는 다 찍고 나왔다고 얘기하는 친구들 많거든요. 그래서 쌤, 파트 7이 너무 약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파트 7이 약한 게 아니라 파트 5와 6에서 시간 안배를 잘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파트 5, 6를 집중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이라고 하면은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해서 점수가 올라가는 거 아니거든요. 문제를 만 문제를 풀어도 틀리는 문제는 계속 틀리기 때문에 점수가 정체가 돼요. 그래서 영어도 토익도 기본적인 영어가 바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영어 디딤돌을 잘 쌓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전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연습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작업을 저와 함께 하실 거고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파트 5와 6가 어떤 유형이 출제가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이제 품사 같은 경우에는 20% 정도가 나오고요. 문법 문제는 29%, 어휘 문제는 51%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보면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죠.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 이제 품사 문제. 한 달도 빠짐없이 품사 문제는 꼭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많이 공부를 해본 친구들은 품사 문제 하면 아, 보너스 문제, 주는 문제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쉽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인데요. 품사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걸까요?
우리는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뭘 보고 판단합니까? 보기를 보고 판단해요. 자, 보기를 보니까 앞에 시작은 어때요? 다 비슷비슷한데 뒤에 어미가 다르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품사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 아, 뜻이 아니라 품사를 물어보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품사는 어떻게 처음부터 다 해석합니까? 아니에요. 우리 아까 파트 5에서 시간을 최대 단축시켜야 된다고 했죠? 40문제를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냐면 20분 안에는 다 끝내줘야지 나중에 조금 여유가 있어요. 파트 7에서. 그러려면 이런 문제를 해서 3초 만에 풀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터득을 해야 됩니다. 자, 빈칸 앞뒤를 먼저 보는 거예요. 빈칸 앞에 useful이라는 형용사 있죠? 형용사는 왜 나와요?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나온 거니까 뒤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명사 있어야죠. 그쵸? 명사 골라줍니다. 어디 있나요? information, 정보. 이렇게 명사 나오네요. 그쵸? 자, B번의 informative는 형용사, 유용한, 유익한 이런 뜻. C번의 inform은 동사. 그래서 알려주다. 이미 앞에 동사 엄연하게 있는데 동사 또 넣어주면 안 되죠. 하나의 문장에는 무조건 하나의 동사만 있다. 접속사가 없는 이상은. 자, informed 같은 경우에도 형용사입니다. 정보를 많이 들었으니까 어때요? 정보에 입각한. 그래서 아주 신중하기도 하고 그런 의미까지도 만들어내는 형용사. 어쨌든 여기는 명사가 꼭 필요하다. 형용사 뒤에는 명사 들어가는 거 맞는데요. 또 하나 더 확인할 방법은 없어요? 있어요. received. 무엇을 받다 라는 뜻의 동사잖아요. 무엇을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입니다. 무엇을 해당하는 목적어, 무슨 품사가 그걸 역할을 해요? 명사 그 역할을 해요. 정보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네요. 자, 해석 한번 해보고 넘어가죠. For the past 3 years, 지난 3년 동안 우리는 have received, 받아왔습니다. Useful information, 아주 유용한 정보를 받아왔는데요. 어떤 정보? 우간다에 관한 정보. 이 on이라는 거는 어디 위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선 그런 의미 아니죠. 어떤 의미랑 같이 쓰이냐면 about, 뭐뭐에 관하여 라는 뜻의 이제 about하고 비슷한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토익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우간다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많이 받아왔다. 이게 바로 이제 품사 문제예요. 빠르게 골라낼 수 있겠죠? 우리 오늘 강의 후반부에서 팔품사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문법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동사의 변형, 동사 유형에 대해서 물어봐요. 동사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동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것과 진짜 동사 역할을 못하는 준동사들이 있어요.
동사에 준한다. 그래서 준동사인데요. 혼자서는 완벽하게 독립적인 동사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준동사 종류는 뭐가 있나요? 이것들이 바로 그래요. 뭔가를 붙입니다. 앞에 to 붙이고요. 뒤에 ing 붙여서 to 부정사 만들고 현재 분사 또는 동명사 만드는 게 이게 준동사인데 혼자서는 동사 역할 못해요. 그럼 여기 빈칸에 동사 들어갈 자리라는 거 알 수 있을까요? 문장 구조 좀 파악해야 돼요. 자, information 정보 주어 찾는 것은 항상 먼저. 자, on부터 전치사는요, 묶어줘요. 왜냐면은 이건 수식어 거품이기 때문에 문장 구조 파악할 때 방해 공작을 하는 애들입니다. 전치사에 딸려있는 식구들까지 모조리 다 묶어서 버렸어요. Normally 부사예요. 버려버려요. From 전치사부터 또 딸린 식구 office까지 묶어요. in이란 전치사부터 서울까지 다 묶어요. 다 버려봤더니 어때요? 주어는 있는데 동사가 없네요. 그러면 이제 빈칸에 동사 넣어줘야죠. 동사 역할 할 수 있는 거 A번, B번 둘 중에 하나 넣어주면 되겠네요. 준동사는 동사 역할 못한다. A하고 B가 뭐가 달라요? S가 있고 S가 없고 둘 중에 하나. 뭐가 다르냐면 수가 다르네요. 수가. 단수, 복수. 그러면 이 동사의 수를 결정하는 것은 뭘까요? 주어. 네, 주어의 수가 동사의 수를 결정합니다. Information S 안 붙었네요. 단수네요. 그죠? 그럼 단수 동사 넣어줘야 되는데 초급반 친구들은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 동사의 수에 대해서 헷갈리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우리 자동차 한 대 하면 어때요? A car 이렇게 쓰죠. 여러 대 하면 어때요? car S 붙여서 cars 이렇게 쓰잖아요. 명사는 복수일 때 S 붙이는데 동사는 반대로 단수일 때 S를 붙인다. 그래서 단수니까 S 붙여야죠. B번에 comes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억해 주세요. 우리 뭐 5강의 때 정도에 우리가 수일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때 정확하게 배울 텐데 요 머릿속에 넣으세요. 명사는 복수일 때 S 붙이고 동사는 단수일 때 S를 붙인다. 해석 한번 해보고 넘어갈까요? Information on India's economy. 여기 on도 아까처럼 about, 뭐뭐에 관하여라는 의미로 쓰였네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구나. 인도의 이제 경제에 관한 정보가 normally 주로 comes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From our branch office. Branch office는 지사라는 뜻이에요. Branch가 원래 이제 나뭇가지를 나타내잖아요. 근데 본사가 있고 여러 방면으로 이제 뻗어나가잖아요. 지사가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뻗어나가요. 그래서 이제 좀 비슷한 의미를 만들어서 같이 씁니다. Branch office, 지사. 서울에 있는 지사로부터 그 정보가 나온다라는 얘기네요. 자, 그 다음에 문법. 아까 동사의 형태 봤지만 동사의 형태만 물어보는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접속사 넣어줄래, 전치사 넣어줄래. 뭐 한 달도 빠짐없이 항상 나오는 문제 유형이고요. 대명사의 격을 물어보는 문제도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습니다. 뭐 원급, 비교급, 최상급 안 나올 때도 있지만 자주 나오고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의 차이점 물어보는 문제, 사람 명사가 필요하냐, 일반 명사가 필요하냐. 뭐 주로 이런 문법 문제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강의가 차시가 가면서 대명사에 대해서 뭐 접속사, 전치사에 대해서 각각의 강의가 있으니까 그때 구체적으로 공부하게 될 테니까 무슨 얘기인지 지금은 잘 몰라.